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증시는 조금은 안 좋았죠. 그래도 금요일, 그 다음에 월말 아니겠습니까? 보통 이럴 때 조금 약하고 다시 또 다음 주에는 상승 출발하길 바라며 오늘의 시황정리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어제 코스피가 좀 많이 좋았죠. 그런데 오늘은 하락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상승보다 하락 종목도 더 많았고요. 자, 그래서 코스피는 이천칠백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 와중에 삼전은 보합권이네요. 다음으로 코스닥입니다. 칠백삼십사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알테오젠은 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 매동입니다. 개인 매수, 외국인 매도, 연기금 매수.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삼성전자, 카카오, 에스케이삼바, 한국금융지주를 매수하고요. 그 반면 매도한 거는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케이하이닉스, 두산, 네이버, 한미반도체를 매도합니다. 요즘 연기금, 카카오는 많이 매수하는데 네이버를 많이 매도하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네요. 증시 포인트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상승 출발했으나 하지만 트럼프 관세가 하루 만에 또 부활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상승한 거를 반납하고 마무리가 되었고 오늘 우리나라도 힘이 빠졌습니다. 이 와중에 식스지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연속성을 나타낼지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 일단은 대선 공약으로도 나왔고 미국에서의 파이브지, 식스지 기대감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환율입니다. 천삼백팔십 원. 그리고 원자재는 대부분 하락 중, 아시아 증시는 전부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선물입니다. 현재 소폭 하락 중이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오늘은 선물 콜옵션 매도, 풋옵션 매수로 안 좋게 나왔네요. 쇼핑입니다. 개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레버리지, 한화솔루션, 삼성에스디아이, 한미반도체, 메리츠금융지주, 두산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현대로템, 삼성중공업, 달바글로벌, 한화시스템, 삼양식품, 하이브, 고버스, 에스케이스퀘어, 올릭스, 엘에스일렉트릭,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삼성전자, 삼성중공업, 엔씨소프트, 카카오, 아모레퍼시픽, 우리금융지주, 메리츠금융지주, 케이비금융을 매수합니다. 주일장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키스트론이 상장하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차 협상이 있고요. 중국 휴장이고요. 다음으로 화요일입니다. 우리나라 대선이죠. 우리는 쉬어간다는 거. 그리고 미국에서 알래스카 회의가 개최가 됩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통신장비주, 이차전지, 위성통신 관련주. 자, 통신장비가 좋았습니다. 대선 후보들의 식스지 공약과 더불어 미국 시장 기대감까지 나타나면서 야, 오랜만에 올라왔습니다. 케이엠더블유, 김민우 상한가에 도착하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에이스테크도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오이솔루션도 십삼 퍼센트 상승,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십 퍼센트 상승. 다만 연속성이 있을지는 조금 더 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은 증시가 안 좋을 때 빈집털이 모습으로 들어오는 모습이라 일, 확실하게 더 오른다 이렇게 말하기는 아직까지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좋았습니다. 씨에이티엘 올해 말부터 나트륨 배터리 양산 예정인 가운데 그 관심이 이어지며 대보마그네틱 이십사 퍼센트 상승, 나인테크 십 퍼센트 상승, 애경케미칼 오 퍼센트 상승, 메가터치 일 퍼센트 상승, 위성통신 관련주도 좋았습니다. 정부에서 스페이스X와 원웹 위성통신 서비스 공급협정 승인 소식에 엘케이삼양 이십 퍼센트 상승, 인텔리안테크 육 퍼센트 상승, 제약바이오 오늘 조금 좋았습니다. 아스코 기대감이 나타난다고 하죠. 대웅제약 구 퍼센트 상승, 샤페론 십칠 퍼센트 상승, 국전약품 팔 퍼센트 상승, 녹십자웰빙 구 퍼센트 상승. 코로나 관련주 조금 좋았습니다. 코로나 재유행 우려가 여전하고 인접국가 확진자 증가세에 방역수칙 준수 당부 소식이 나타납니다. 랩지노믹스 육 퍼센트 상승, 신풍제약 십칠 퍼센트 상승. 다만 기존에 많이 올랐던 친구들은 조금 빠지기도 했네요. 진원생명과학은 칠 퍼센트 하락에 셀리드도 사 퍼센트 하락. 태양광 오랜만에 또 올라줍니다. 이재명 후보의 신재생에너지 정책 기대감으로 상승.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십팔 퍼센트 상승, 파루 십사 퍼센트 상승. 다만 한화솔루션은 아직까지는 조금 미미하고요. 씨에스윈드 풍력주는 그래도 괜찮은 모습입니다. 남북경협 관련주 좋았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정책 기대감이 나타났습니다. 좋은 사람들 십칠 퍼센트 상승, 신원 구 퍼센트 상승. 양자암호 관련주 오늘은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양자 진출 소식이 나타났는데요. 그런데 기존 업체에는 오히려 부담이다, 이러한 분석 등이 나타나면서 미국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주가 하락했고 우리도 하락을 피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엑스게이트 사 퍼센트 하락, 한국정보인증 삼 퍼센트 하락인데 엑스게이트가 진짜 야, 완전 음봉 파티입니다. 무조건 장 초반에 팔아야 되는 주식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봤을 때는요. 알래스카 관련주 좋았습니다. 미국과의 협상 관련 알래스카 관련주 기대감이 슬슬 다시 나타나고 있죠. 하이스틸 칠 퍼센트 상승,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오늘 원전, 건설 쉬어갑니다. 이렇게 현대건설 마이너스 사 퍼센트, 두산에너빌리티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디에이치오토웨어그룹 오늘 좋았습니다. 북미 대규모 수주 계약 소식에 둘 다 상한가 도착하는 모습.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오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